허경환 보고 있나? 곧 붙을 거야. 까불지 마. 넌 골프 하지 말고 이제 주짓수나 해.
와, 주짓수. 나이스. 와우. 에이. 근데 오히려 잘 가요, 이게.
그러니까.
오히려 잘 가요. 흔히 말하는 그 관성 그대로 던지니까.
이게 여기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여기에 신경을 안 쓰게 돼.
네. 네. 그거는 평소에 내가 어떻게 올라갈지 그냥 드릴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신경 안 쓰니까 예전에는 뭔가 여기서 손을 더 쓰게 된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손 쓸 시간이 없는 거지.
하려고. 없죠. 이게 그래서 아까도 그러니까 맞아요.
알아서 따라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서 자, 밟아 놓잖아요. 예, 체중 싣고 차면 손이 그냥 떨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저희가 드릴로 이걸 만든 거예요. 그냥 길이 거기는 인지를 하는 거예요. 네.
허경환 보고 있나? 곧 붙을 거야. 까불지 마. 넌 골프 하지 말고 이제 주짓수나 해.
와, 주짓수.